친구의 충격을 넘어선 결혼 생활. 전편에 이어 친구가 들려주는 정말 황당한 결혼 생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친구는 소위 말하는 무병이었다고 하는데, 그래서 그 나이 많은 무당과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부인인 무당이 말하기를 신령님이 자신의 딸과 결혼해야 무병장수한다고 말하더랍니다. 무당에게는 친구와 동갑내기 딸이 있었는데 그 미모가 보통이 아니라고 하네요. 자신의 딸과 결혼하기 위해서는 인연의 과정을 삼아야 하는데 그 방법이 엽기적입니다. 친구의 머리카락과 자신의 딸의 머리카락으로 짚신을 만들어서 태워야 인연이 연결된다고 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친구의 머리카락을 뽑고 무당 딸의 머리카락은 잘라서 짚신을 만들게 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친구의 머리카락을 너무 많이 뽑아 가발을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. 친구는 나이 많은 무당과 살지 않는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당할 만했다고 하네요. 그런데 문제는 신부와 합방을 위해 현금 칠억을 바닥에 깐 침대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정성을 바쳐야 한다고 해서 지금 친구는 무척 고민이 된다고 합니다. 결국 현금 칠억을 무당이 가져가겠다는 것인데요. 아무래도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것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자신의 질병이 치료가 된 상황이어서 부모님은 진행하기를 원하시고 친구는 어이없이 당하는 것 같다고 하네요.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이 이후에 진행되는 이야기도 전해드립니다.